찬송가 205장입니다. 205장으로 아침 예배 드리겠습니다. 205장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외지 않는 정을 주 예수 계신 것 나 밝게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방울 시 사라진 같이 내 기억 좋아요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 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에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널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에 있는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부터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부터 보겠습니다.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지난 시간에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아서 복음을 위탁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위탁하신 것이다. 청지기로서 사도 바울은 위탁받은 일을 감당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내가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실함으로 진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장의 대체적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어떻게 목회를 하였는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였는가. 어려운 말로 말하면 목회 철학입니다. 목회 철학. 내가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위탁함을 받아서 거짓으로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전하였다. 그 다음에 오늘 7절에 보면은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우리라고 하는 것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이 세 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입니다. 사도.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이거나 예수님의 제자 12명을 말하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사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한테 직접 명령을 받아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그 사도 바울도 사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디모데와 실라는 사도가 아닙니다. 사도가 아니지만 우리라고 표현한 것은 사도와 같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사도지만 실라와 디모데는 사도가 아니지만 그들을 사도와 같이 생각하고 동역하는 자로, 중요한 일을 하는 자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나 사도 바울이나 사도 요한이나 이 동역자 정신이 강합니다. 동역자 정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같이 동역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형제들아 하는 말을 많이 쓰고, 또 사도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가 사도가 아니지만 같이 우리라고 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참 이게 중요합니다. 동역자. 오늘날 교계에 보면요, 담임 목사는 무슨 큰 교회 특별히 그렇죠. 담임 목사는 무슨 황제 같은 위치에 있고 부목사님은 무슨 심부름이나 하는 그런 사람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담임 목사나 부목사라는 말이 성경에는 없습니다. 성경에는 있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있습니까? 위아래 뭐 계급으로 나누고 교회 안에서 직분자끼리 계급이 없습니다. 뭐 위아래 담임 목사는 뭐 황제 같은 위치에 있고 나머지 부목사님은 그냥 심부름이나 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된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 그분은 이제 목사님이 되셨고 저는 전도사였어요. 이제 전도사도 아니었죠. 그때 전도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를 동역자로 생각했어요. 나이 차이도 있고 그분이 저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또 목사님이시고 저는 전도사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동역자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동역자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참 존경하는 제 목사님인데 얼마나 좋습니까? 같은 동역자지 무슨 위아래가 있습니까? 넌 나와 달라. 나는 뭐 특별한 사람이야. 특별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야. 물론 질서적인 면에서 담임 목사의 말을 들어야겠죠, 부목사들이. 그러나 동역자입니다. 동역자. 얼마나 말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같은 사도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이 사도인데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사도인데도 불구하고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었다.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른 것처럼 유순하게 자기 자녀를 돌보는 것처럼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이 말은 폐를 끼칠 수 있으나 그 말입니다. 사도로서 얼마든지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사도이기 때문에. 사도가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직접 사명을 맡겼는데 마땅히 사도로서 권위를 행사할 수 있어요. 너 이렇게 해라. 교훈할 수 있고 또 뒤에 나오겠지만 얼마든지 헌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헌금해라. 물질을 바쳐라. 얼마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또 뒤에 나오겠지만 사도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헌금을 해갖고 사도를 갖다가 물질적으로 지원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 요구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까 너희가 마땅히 물질로서 지원을 해야 된다. 요청할 수 있지만 바울은 사도로서의 권리를 다 쓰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권위를 쓸 수 있지만, 사용할 수 있지만 권위를 다 사용하지 말아야 돼요. 마땅히 할 수 있어요. 주변에 그런 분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어떤 어르신은요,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같이 동행을 해도요, 어르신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조용히 계세요. <laughs> 조용히 계시고, 뭐 내가 어른이다 그런 게 없어요. 그분이 안 계신 것 같아요. <laughs> 그분이 안 계신 것 같고 그냥 우리 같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야, 어른이다. 뭐, 나이가 많다. 나는 윗사람이다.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주장하지 않는 거예요. 바울에게 얼마나 정신이 좋습니까? 그 다음에 유순하게 목회를 합니다. 유순하게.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른 것처럼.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르는데 유순하게 해야지. 뭐 아이들을 갖다가 아이들이 뭘 한다고 해서 명령을 하고 강압적으로 하면 아이들이 뭐 말을 듣겠습니까? 제대로 성장하겠습니까? 유순하게 이렇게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른 것처럼 이렇게 하였다. 사도이다. 바울은 사도이다. 그러나 자기 권위를 다 사용하지 않았다. 이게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참 겸손한 것입니다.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권위라는 것은 자기가 높이는 게 아니라 남들이 높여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도 남들이 알아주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큰 목소리로 막 말을 하면서 자기를 알아달라는 거야. 알아달라는 거야. 막 어디 응? 나이도 어린 놈이 뭐 <laughs> 그러면서 어디 한참 후배가, 그 말은 남들이 그 사람의 권위를 높여주지 않으니까 스스로 권위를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권위라는 것은요, 남들이 높여주는 거예요. 자기가 높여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어떤 목사님은 참 성품이 좋으세요. 성품이 좋으시니까 나를 알아달라 큰 소리 안 쳐도요, 겸손하게 계셔도 사람들 다 대접을 해요. 그게 진짜 권위예요. <laughs> 그게 진짜 권위입니다. 남들이 나를 인정 안 한다고 그래갖고 막 에헤 그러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러면서 막 그래야 겨우 인정을 받는 거, 그게 무슨 권위입니까? <laughs> 그건 권위가 아니지. 엎드려 절밖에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권위를 주장할 수 있지만 이렇게 주장하지 않고 유순한 자가 되었다. 8절에 보면은 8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너희를 사모해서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에게 주기를 기뻐하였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복음을 전해주는 것도 얼마나 큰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사도로부터 복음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겁니까? 이것을 어디서 배웁니까? 복음을 학교에서 배웁니까? 스승에게서 배웁니까? 복음을 어디서 배웁니까? 하나님의 종들로부터 복음을 받은 것도 큰 건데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에게 주기를 기뻐한다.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참 이런 사랑을 베풀어야 되는데 목숨은 둘째치고 <laughs> 목숨 사랑하지 않아요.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미워하고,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막 뭐라고 하고 화가 나고. 목숨 무슨 목숨입니까? <laughs> 우리의 사랑이 무슨 목숨이에요? 사도 바울 정도나 되니까 목숨까지도 <laughs> 바친다고 그러지. 사도 바울은 순교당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까지 당하신 분이니까 이 말씀이 다가오지, 우리가 무슨 목숨까지도 줍니까? 조금 우리가 마음에 안 들고 손해를 주면 화를 내고 원수 맺고 그러는데 무슨 목숨을 줘요? 참 우리가 부끄럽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사랑, 자기의 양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는 참목자 되는 예수님을 본받는 이 바울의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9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사도 바울은요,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사도로서 마땅히 말씀을 받은 사람들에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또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물질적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 마땅한 겁니다. 그러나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수고와 애를 썼다. 사도 바울은요, 사도행전 18장 3절에 보면, 사도행전 18장 3절에 보면 천막 만드는 일을 하였습니다. 천막 텐트 만드는 일을 하였습니다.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데살로니가나 빌립보나 그 지방 자체가 너무 어렵습니다. 극한 가난에 있었다고 고린도후서 8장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극한 가난 가운데 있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지원을 받지 않으려고 본인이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겁니다. 요즘도 일하시는 목사님들 많이 계십니다. 시골에서 농사 지시는 분들, 또 평일에 택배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목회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직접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빌립보 4장 16절에 보면 빌립보 4장 16절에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노라. 빌립보 교인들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까지 사도 바울의 쓸 것을 보내었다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그 지방 자체가 극한 가난에 있었지만 그래도 바울을 돕느라고 헌금을 했어요. 근데 그게 모자라니까 바울이 장막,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밤낮으로 복음을 전하고 또 돈을 벌고 그렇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가 권위를 다 쓸 수 있지만, 권리를 사용할 수 있지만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권위를 써서 강압적으로 할 수 있었지만 하지 않았고, 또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목숨까지 줄 정도로 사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항상 겸손하게 내가 무엇을 다 쓸 수 있지만 쓰지 않는 그것이 얼마나 그리스도를 본받는 생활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항상 겸손한 저희가 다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항상 겸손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